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laughs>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댓글도 많이 많이, 네, 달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네, 이렇게 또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아, 제가 오늘은 신데렐라를 데리고 왔는데요. 신데렐라가 여기 지금 구멍 보이세요? 구멍? 아이고 세상에. 여기 그 이제 여름 보내기 전에 봄에 요거가 부전나비 피해 입어가지고 여기 애벌레가 그냥 들어와서 살아가지고 여기 있는 잎 다 갉아먹고 했었던 아이예요. 신데렐라는 많이 키우시는 품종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도 이렇게 조금 뭐 가격대가 있기도 하지만 사실 물이 들기는 하지만 막 늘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거는 또 아니긴 해가지고, 예, 사실 신데렐라 되게 목대가 아주 멋있는 아이고, 예, 예쁜 아이여가지고 저는 이제 신데렐라를 꽤 오랫동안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가을에는 또 이제 건강한 신데렐라를 위해서, 네, 이제 분갈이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그런데 제가 이제 신데렐라 분갈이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이제 목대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와, 진짜. 오, 저는 화분은 그대로 쓸 거예요, 여러분. 예, 이제 특별히 요 화분에는 문제가 뭐가 있었던 화분들은 또 아니었어 가지고 저는 그냥 흙은 잘 이렇게 흙을 다 털고, 아이고야, 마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었구나. 제가 이때만 하더라도, 예, 조금 마사를 좀 사용을 했었던 때여가지고 지금은 이제 마사의 양보다는 펄라이트나 이제 녹소토나 요런 것들 위주로 더 많이 넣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신데렐라는 목대가 굉장히 굵고 튼튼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그 다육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목대가 정말 또 중요하잖아요. 이제 저는 목대를 다육이에 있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laughs> 요거는 그 사람으로 집에 허벅지하고 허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뭐 건강의학 이런 거 들어보시면 다리가 좀 근육도 있고 튼튼하고 허리가 튼튼해야 전체적인 몸의 균형이나 건강, 그리고 이제 면역력도 굉장히 좌우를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좀 하체의 건강이. 다육이도 이제 그 이런 잎들이 상체라고 한다면 이 목대 부분은 허벅지하고 약간 허리 같은, 예, 그런 역할, 이제 뿌리는 이제, 예, 그런 또 역할을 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그 목대가 굉장히 튼튼한 다육이 품종들은 그만큼 건강한 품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더군다나 이렇게 좀 단단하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들은 훨씬 더 여러분들이 키우실 때 정말 크게 문제없이, 네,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들일수록 뿌리 건강을 여러분들이 정말 잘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다육이는 이렇게 몇십 년씩 사실 사는 식물이 아니에요. 그런데 왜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냐면 뿌리를 털고 분갈이 해주면서 새로운 뿌리를 내주기 때문에 오랫동안 살 수 있는 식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이제 그 생명력을 분갈이를 할 때나 혹은 이렇게 뿌리를 새로 내리게 해줄 때마다 생명력을 불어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오래 목질화가 된 아이들일수록 뿌리도 굉장히 묵어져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묵은둥이 다육이들을 사실 좋아하는데 묵은둥이 다육이 사실 너무 좋죠. 그만큼 이렇게 뿌리나, 이렇게 그 목대나 줄기가 굉장히 튼튼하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뿌리를 여러분들이 정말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 묵은둥이일수록 목대는 사실 너무 좋지만 뿌리가 오랫동안 분갈이가 되어 있지 않아서 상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럴 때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뿌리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저도 웬만한 뿌리들 지금 다 걷어내고 있거든요. 이렇게 오래되고 묵어진 다육이일수록 필요 없는 뿌리들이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뿌리를 또 내주는 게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또 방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목대가 굵은 아이들, 오래 묵은 아이들일수록 여러분들이 새로운 뿌리 내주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갈이도 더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해주셔야 돼요. 묵은둥이일수록. 그리고 이렇게 좀 균형 있고 목질화가 잘 될 수 있도록 목대를 관리하는 방법은 정기적인 물주기 또한 너무 중요하고요. 또 이제 이렇게 목질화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햇빛을 잘 받아야 해요. 그래야 기존에 이렇게 좀 막 성장하고 있는 다육이들이라 할지라도 좀 햇빛을 잘 봐야 또 새로운 뿌리들이 또 잘 나오면서 또 이제 성장하는 만큼 목질화가 갈색으로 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균형 있는 목대를 여러분들이 만들기 위해서는 하엽될 때요. 제가 이 얘기도 정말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엽될 때 이렇게 어설픈 하엽들 떼지 마시고 완전히 이렇게 건들기만 해도 떨어지는 그런 정도로 된 하엽들 있잖아요. 그렇게 되었을 때 하엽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이제 다육이들을 좋아한다고 신경 많이 써준다고 볼 때마다 조금 하엽 지려고 하는, 낙엽 지려고 하는 이제 잎들 막 강제로 떼어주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면 그 뗄 때마다 여기 생장점에 상처가 생겨요. 움푹 패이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완전히 하엽지지 않은 아이들을 이렇게 떼어내면, 그럼 그 부분으로 이제 그런 게 반복이 되잖아요. 그럼 그 부분이 가늘어집니다. 예. 그렇다고 이제 뭐 고질병은 아니에요. 시간이 흐르면서 가늘었던 부분들이 다시 굵어지기는 하지만 시간이 걸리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으쌰, 제가 흙이 좀 멀리 있어요. <laughs> 가까이 가지고 와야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지금 좀 축축해 보여가지고 다른 거가 잘 안 보이고 지금 상토 정도로만 많이 보이는데, 펄라이트, 녹소토, 그리고 지렁이 분변토, 상토, 마사 요렇게 좀 넣어준 거예요. 요렇게 지금 잔뿌리들을 완전히 다 제거를 해가지고 그냥 꼭 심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다육이 뿌리는 왜 제거를 해주냐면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새 뿌리가 자꾸 내려와야 요 아이들이 생명력이 다시 부여가 되는 거예요. 새로운 뿌리가 이제 아무래도 힘이 좋고 기존에 있는 묵은 뿌리들은 거의 기능을 상실한 뿌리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육이들을 분갈이 할 때에는 잔뿌리들 다 정리해 주는 거예요. 이제 다른 식물하고 좀 다른 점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네. 신데렐라는 저도 농장에 가면은 그렇게 막 많이 있는 품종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직도 사실 가격대가 사실 제가 이거 정말 엄청 몇 년 전에 요렇게 생긴 아이 35,000원 주고 샀었나? 네, 그때 요 신데렐라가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을 때 정말 예뻤었거든요. 지금은 여름 동안에 실내에서 지내면서 요 아이가 색을 지금 다 잃긴 했는데요. 가을 이렇게 이제 노숙하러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엄청 빨개져요. 신데렐라. 예, 진짜 엄청 빨개지고 이 잎이나 목대가 굉장히 굵게 잘 자라는 그런 아이들이어가지고 묵은둥이로 키우기에 정말 좋은, 예, 베스트 또 그런 품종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이게 작은 품종들도 나중에 신데렐라 같은 거 농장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이렇게 큰 거 아니더라도 작은 거 키워보셔도 정말 그 키우는 맛이 있다고나 할까요? 왜냐, 그 품종이 워낙 이제 건강하고 튼튼하다 보니까 우리 그 초보자분들에게도 참 추천할 만한, 예, 그런 다육이입니다. 일단 물도 핑크하게 들지요. 목대 굉장히 굵지요. 다양한 매력들을 다 느껴볼 수 있는 게 신데렐라. <laughs> 이름도 일단 너무 예쁘잖아요. 한 번 들으면 이름이 잊혀지지는 않아. 근데 제가 키워보니까 이 신데렐라는 워낙 이제 목대가 좋아서 그런지 저는 약간 좀 남성적인 느낌이 있는 다육이인데 이름은 신데렐라야. 약간 이름이 조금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네, 아이고, 요렇게 해가지고 또 신데렐라는 정리를 해봤습니다. 목대 관리, 또 새롭게 뿌리를 내려야 하는 이유, 요렇게 또 좀 이해를 하고 계시면 다육이 키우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